안녕, 막내 오빠입니다. 자, 이번에 역사 강의를 처음으로 해볼 텐데, 내가 저번에 한번 이제 중국어 강의 할 때 이걸 첫 강의로 했으면 좋겠다고 해서 은나라, 그러니까 상나라 이 시기를 내가 한번 다뤄보려고 하거든. 내가 저번에도 이제 중국어 강의랑 이걸 연계해서 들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한 게 그 이유가 중국어를 배우려면은 결국에는 글자를 익혀야 되는데 그 글자는 한자다. 근데 그 한자는 갑골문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져 있고, 갑골문 이거 여기 있지? 여기에 이제 붙어있는 글자들, 이 글자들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게 한자고, 그 한자는 은나라, 상나라 같은 의미가 그 은나라 사람들이 만든 글자야. 그러면은 은나라 사람들의 그 뇌 구조, 어떻게 그 당시 사회를 이해하면은 훨씬 더 우리가 한자를 이해하는데 쉬울 거 아니야. 그 나라 사람들의 문화를 알면은 그 나라의 언어를 익히기가 쉽듯이. 그러니까 이 한자가 대부분 이루어진 그 은나라의 시대를 한번 오늘은 간략하게 한번 역사적으로 알아보려고 하는 거야. 그냥 쉽게 말해서 그 당시 은나라는 여기 보이나? 지금 하노이라고 하는, 여기가 어디지? 하노이. 하노이는 지금 베트남, 월남이라고 하는 베트남의 수도야. 그냥 지금의 월남이 5000년 전에 그 은나라가 위치한 거기에 지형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좀 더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해보면, 우리나라가 있으면은, 좀 약간 이상한데, 이게 대만이고요. 이게 우리나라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중국 대륙인데, 여기 이제 산동반도라는 데가 있어요. 이제 여기서 어디, 은나라는 어디 있냐면은 여기에 위치해. 이게 이제 황하라고 해가지고 황하 문명이라고 들어봤지. 황하 문명의 근처에 있는 거야, 여기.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세력을 넓혀가지고 한 이 정도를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게 은나라 혹은 상나라라고 하는 지역인데, 여기서 이제 갑골문자가 만들어졌다는 거고, 이 당시는 지금 여기는 우리랑 거의 위도가 비슷하기 때문에 날씨는 우리랑 비슷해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랑 약간 비슷한데 좀 더 대륙이다 보니까 건조해. 근데 5,000년 전에는 내가 아까 전에 보여줬던 여기 있잖아, 하노이. 여기는 지금 어디에 위치해 있냐면 이 밑에 여기가 홍콩이란 말이야. 이 홍콩 아래 여기 있어요. 여기가 이제 월남이야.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는 베트남 가본 사람 알겠지만 엄청 습하고 덥고 밀림에 우거져 있는 거기야. 여기야, 여기. 지금 5,000년 동안 기후가 변화가 돼가지고 지금 이 기후가 여기 있었던 거야, 5,000년 전에. 그래서 내가 저번 시간에 얘기한 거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갑골문자, 그러니까 한자를 배우려면은 우리가 그 사람들의 머릿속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 사람들 머릿속에는 어떤 생각만 있냐면은 점술, 제사, 장례, 그리고 주변에 대한 전쟁, 그리고 밀림 막 그랬잖아. 그러니까 왜 그렇게 되냐면은 이 당시는 하노이기 때문에, 하노이의 기후였기 때문에 밀림으로 둘러싸인 거야. 아무것도 보이는 게 없는 거야. 막 밀림밖에 없어가지고 막 주변에 이방인들이 너무 두렵고 거기에 대한 거에 대한 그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점술을 이렇게 의지하게 되고 제사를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게 은나라거든. 그러면 이 은나라는 중국의 역사를 이제 맨 처음에 세계사나 우리 고등학생분들은 세계사나 그 동아시아사라고 이제 새로 생겼잖아. 거기를 보면은 중국의 역사를 100% 배우는데 그 100% 배울 때 중국의 역사에서 어떤 의미가 있냐? 맨 처음에 은나라, 주나라, 뭐 춘추전국시대, 뭐 이런 식으로 뭐 진나라, 한나라 이런 식으로 시작한단 말이야. 은나라, 여기서 보이는 은나라가 바로 내가 지금 주구장창 얘기하고 있는 그 상나라, 갑골문, 한자, 거기야. 지금 우리가 지금 여기를 알려주는 건데 그 좀 역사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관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걸 있는 분들은 그런 얘기 좀 들어봤을 거야 아마. 그 한자는 원래 우리나라 사람이 만들었다, 뭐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 그런 얘기 아마 좀 이제 좀 관심 있게 좀 그런 역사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 좀 들어본 적 있을 텐데, 그 얘기가 왜 나오냐면은 이 은나라 사람들은 아까 전에도 봤지만 여기 산동반도에서 출발했어요. 여기 지금 내가 그래서 하노이를 계속 여기랑 5,000년 전에 그 상나라가 하노이라고 말하는 이유가 바다랑 가깝잖아, 여기도. 지금 그래가지고 그런 거야. 원래는 이 이 은나라가 이 산동반도 근처에서 여기 황하가 있다고 그랬지? 황하, 강. 이쪽으로 옮겨온 거야. 여기 상이라는 동네. 이게 동네 이름이야. 근데 이제 동네 이름이 결국에는 나라 이름이 된 거야. 동네가 점점 확장이 영토 확장, 전쟁 하면서 이렇게 커지게 나라가 되니까 이게 상나라라는 나라가 된 건데 이렇게 이동을 한 거거든. 근데 우리나라가 어딨니? 여기 산동반도랑 근처에 있잖아. 그래서 여기를 그 동쪽에 오랑캐라고 그래가지고 동이족이라고 한다고. 이게 이자가 무슨 이자냐면은 오랑캐, 특히 동쪽의 오랑캐를 의미하는데 이게 사람 인자잖아, 여기 가운데가. 그리고 이게 활을 의미하는 거야, 활궁자. 활을 잘 쏘는 오랑캐라는 의미야. 그래서 우리가 양궁 올림픽 같은 거 하면 양궁에서 한국 사람들이 맨날 1등하고 금메달 따잖아. 근데 그게 사실 이상한 게 아니야. 이게 옛날부터 그랬어. 그러니까 동쪽에 있는 오랑캐는 활을 잘 쏘기 때문에 양궁을 잘한다는 거에 대해서 사실 나는 이 사실을 알고 있는 나는 별로 큰 감흥이 없어, 솔직히. 왜냐면은 우리는 그 활을 잘 쏘는 민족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쪽이 같은 민족 개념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쪽으로 옮겨가서 갑골문을 만들었으니까 이 사람들이 우리의 똑같은 사람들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자를 만들었다. 뭐 요렇게 이제 좀 확대 해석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거는 좀 살짝 오버지. 왜냐면은 같은 민족이라고 해도, 아니, 그때는 같은 족속이라고 하자. 족속이라고 해도 결국에는 어떻게 보면 유럽의 어떤 민족이 독일 민족이 따로 있고 프랑스의 그 프랭크족이라고 하지. 프랭크족이 따로 있고 이러잖아. 약간 그런 느낌인 거야. 그러니까 살짝 달라. 어떻게 큰 개념으로 보면은 같은 아시아 사람이지만 지금의 개념으로 봤었을 때 약간 같은 아시아 사람이지만 한국 사람과 일본 사람이 나눠지듯이 이 당시에도 약간 동이족이지만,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땐 동쪽에 있는 동이 사람들이지만 개념은 약간 다르다. 하지만 공유하는 점이 같은 그 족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많았어. 예를 들면은 우리나라도 새를 되게 중시하는 경향이 있어. 새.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부가 일본으로 갔잖아. 일본으로 갔어요. 우리나라 사람들 일부가. 백제인들이 도래했다 뭐 그런 얘기 들어봤을 거야. 국사 하면은. 일본에 이런 도리라는 게 있어. 신전, 그들의 신전이 신사라는 데 가면은 도리라는 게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의 솟대랑 광장이 유사, 우리나라 마을에도 보면 솟대가 있잖아. 이렇게 새 모양으로 돼. 이거랑 이거랑 같은 개념이라고 하잖아. 거의 맞아. 같은 개념이야. 그러니까 새를 되게 중시해요. 동이족들은 새를 되게 중시해.
활을 쏘면은 이게 새를 맞추려고 활을 쏘는 거잖아. 결국에 먹고 살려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새를 되게 이것도 새의 어떤 숭상 때문에 나중에 이게 신의 문이라는 도리로 변경이 된 건데, 그 청나라라고 하는 중국 마지막 역사적 왕조의 청나라가 만주족이 세웠는데 그 만주족의 설화를 봐도 그 얘기가 나와. 자기네들의 조상은 까치가 어떤 구슬을 줬는데 그 까치가 구슬을 준, 그 까치가 어떤 선녀에게 구슬을 줬는데 그 선녀가 구슬을 먹고 잉태해서 낳은 사람이 우리 만주족의 조상이다. 이런 식으로 나와. 그 만주족이 여기서 탄생, 여기가 이제 한반도인데 한반도 위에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정복해가지고 이렇게 내려간 게 청나라잖아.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같은 동이민족, 동이족의 개념이다 보니까 이게 그런 새 조류의 숭상 개념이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뭐 약간 살짝 말이 벗어났는데 어쨌든 간에 한자가 뭐 우리나라 사람이 만들었다 그런 개념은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 크게 봤었을 땐 우리나라가 만든 뭐 우리나라 사람의 조상님이 만들었다고 보면 될 것도 같아. 어쨌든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를 좀 더 확대해 볼게. 아까 전에 말한 산동반도, 여기가 이제 한반도야. 그러면 여기서 이쪽에서 출발한 민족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황하강이 이렇게 흐르는데 이쪽으로 이제 정착을 해요. 여기에 정착을 해가지고 이제 나라를 만드는 사람들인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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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서 밀림이라고 그랬지. 밀림을 뚫고 오면서 정복전쟁을 하면서 주변 국가를 정복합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워낙에 주변 국가들을 아예 복속하기에는 그 힘도 없고 반발도 심하다 보니까 옛날에는 이제 봉건제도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썼어요. 이 봉건제도의 의미는 뭐냐면은 봉하고 세운다, 그런 제도다, 이런 의미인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여기서 이제 정착을 하고 점점 정복을 전쟁을 시작하잖아요. 은나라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 사람들을 정복하고 나서 여기에다가 이제 지배권을 거기 추장이라고 하면은 족장 추장이라고 하면은 그 사람들한테 지배권을 넘겨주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일정적인 어떤 기간에만 그냥 우리한테 공약물을 바치고 거기에 그 지배권을 계속 행사할 수 있도록 하는 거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위에 지배계층들은 은나라 사람들한테 그 정복했다라는 어떤 그런 복종의 의식을 치르는 거에 대한 반대급부로서 계속 통치할 수 있는 영역은 그 정복당한 민족의 그 지배계층이 계속 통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제 영토를 확장한 게 은나라야. 그걸 이제 봉건제도라고 하고, 이거를 이제 이어받은 게 주나라거든. 주나라. 주나라. 주나라는 이제 여기 이쪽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당시에 수도였던 은나라의 기점으로 봤었을 때는 굉장히 변방의 오랑캐였지. 근데 이 오랑캐였기 때문에 저기도 달라. 어떤 느낌도 다른 거야. 여기는 동이족이지만 여긴 동이족이 아니야. 여기는 이제 서쪽의 오랑캐는 융이라고 하거든, 보통. 이런 식으로. 이게 방패고 이게 창이야. 그래서 방패와 창을 들고 싸우는 족속들이라고 해서 이제 그 서융이라고 해가지고 서쪽의 오랑캐인데, 주나라는 서쪽의 오랑캐에 약간 닮아 있는 거지. 그래서 여기 있던 사람들이 나중에 정복전쟁을 일으켜서 여기를 무너뜨리고 더 넓게 봉건제도를 수립하는 거야. 근데 은나라와 주나라의 봉건제도는 똑같은데 봉건제도에서 다른 점이 뭐냐면은, 가장 중요하게 다른 게 뭐냐면, 이게 은나라고 이게 주나라인데 봉건제도는 똑같이 이용했어. 근데 봉건제도를 똑같이 이용했는데 커다란 차이점이 뭐냐면은, 아까 전에 말했듯이 은나라는 그 집에 거기를 이제 정복하러 들어가면 밀림을 막 뚫고 들어가가지고 거길 정복했어. 그러면 정복해가지고 그 추장만, 아, 너네 이제 우리한테 먹혔으니까 여기에 대한 지배권은 그냥 그대로 가지고 있어. 대신 어떤 뭐 1년에 한 번씩 아니면은 은나라 왕이 불렀을 때 어떤 커다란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불렀을 때 너네들이 그때 와. 그래서 우리한테 공양물을 몇 개 가지고 와서 복속하는 그런 의식만, 제스처, 의식만 취하면은 거기에 대한 지배권을 인정해 줄게. 대신 우리가 너네들을 지배한다는 그런 의미다. 알겠지? 이게 봉건제도였어, 은나라는. 근데 주나라는 뭐냐면은 거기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봉건제도를 진행했는데 결국엔 자기네들이 배신을 때린 거잖아. 주나라도 결국에는 은나라의 그런 봉건제도 아래에 있던 하나의 제후 국가였는데 그 제후 국가가 배신을 때렸잖아. 그러니까 이 주나라는 막상 세워지니까 또 은나라처럼 돼 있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생긴 거야. 그래서 그 두려움을 떨쳐버리기 위해서 봉건제를 어떻게 발달시켰냐. 이 그 땅을 이제 밀림을 또 헤치고 들어와서 그 땅을 정복을 했으면은 거기에 있는 추장을 없애버려. 그냥. 그리고 없애버리고 나의 친척을 보내. 나의 친척이 가서 거기에 새로운 왕이 되는 거야. 그래서 나랑 그 땅의 지배자는 혈연 관계를 맺는 거지. 친족 관계를 맺는 거야.
그래서 이 친족 관계를 맺어서 좀 더 배신의 어떤 그런 거에 있어서 그 거리감을 두는 거지. 우리가 피는 물보다 진하다. 이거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통용되는 어떤 진리라고 볼 수 있겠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친족을 내세우는 거야. 거기에 있는 부족을 없애버리고 직접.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이제 그 주나라 봉건제도의 특징이라서 요점과 요점을 좀 이해하면은 그 좀, 어, 그 주나라와 은나라의 어떤 봉건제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좀 편할 것 같고, 이 정도만 알아도 그 동아시아사나 세계사를 공부하는 사람한테는 이쪽 영역에 있어서 문제를 틀릴 일은 없을 거야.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좀 잠깐 얘기하고 좀 더 추가로 얘기하면 내가 좀 생각나서 그러는 건데, 그 중국어 강의할 때 아까 전에 한자 얘기했었잖아. 그래서 한자는 은나라 시대 때 많이 만들어졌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 은나라 시대를 넘어서 주나라가 이제 세워졌잖아. 주나라 때는, 이 은나라 때는 한자가 아까 전에 내가 어떤 걸 기반으로 주로 했다고 그랬냐? 그 제사, 전쟁, 뭐 주변 밀림에 대한 두려움, 경외심, 어떤 거기에 대한 이방 민족에 대한 두려움, 뭐 장래의식 이런 거에 대한 중점이잖아. 근데 이제 주나라로 넘어오면서도 한자가 조금씩 만들어져. 그러니까 한자는 사실 지금도 계속 만들어지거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때도 만들어졌는데 이때는 어떤 식으로 많이 만들어졌냐면은 그 주나라가 아까 전에 서쪽에서 왔다고 그랬잖아. 서쪽 지방에서 그 누에고치를 데리고 와. 양장. 우리가 지금 흔히 말하는 그 번데기 있잖아. 그 번데기가 이제 비단을 만드는 누에고치거든. 그 누에고치를 데리고 와서 실사자로 이루어진 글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나중에 알려주겠지만. 그러면 이 실사자로 되어진 게 양장산업의 일환으로 이게 만들어진 거거든. 이 한자가 굉장히 많이 만들어져, 주나라 때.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이때는 신이 위주였다면 주나라 때는 사람이 이제 이 위주야. 그 내가 다음 시간에는 기회가 있으면 이제 주나라의 정치 제도를 이제 얘기를 해줄 텐데, 주나라 공자님이 공자 세계 4대 성인이라고 하는 공자님이 목표했던 나라는 주나라였어. 주나라. 그러니까 주나라를 굉장히 우리가 계속 주나라 시대로 돌아가야 된다. 주나라 시대로 돌아가야 된다. 공자님이 계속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 그러니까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은나라 때는 신이 위주였던 나라예요. 신이 무조건 대빵이야. 그렇기 때문에 신을 위해서 사람도 죽이고 노예도 죽여야 돼. 제사 때. 막 제사 때 희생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마야 제국 이런 거 보면 막 인신공양 하잖아. 그런 식으로 제사 때 사람을 죽여야 되는데 주나라는 은나라를 업고 나온 나라니까 이 반대되는 개념인 사람을 중요시하는 제도를 채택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인문주의라고 해. 우리가 흔히 인문학이라고 하는 게 여기서 나온 거거든. 그래서 인문주의가 그 주나라의 근본 개념이었기 때문에 공자도 나중에 춘추전국 시대라는 혼란상에서 이런 인문주의제로 돌아가야 된다, 인문주의제로 돌아가야 된다, 계속 그 얘기를 한 거야. 이 얘기를 왜 했냐면은 주나라 때는 사람을 중점으로 두다 보니까, 신이 아니라 사람을 중점으로 두다 보니까 사람의 감정에 대한 한자가 엄청 많이 생겨. 이게 사람 마음심자인데 마음심자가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축약된 거거든. 마음심자가. 그래서 감정에 대한 그 한자가 굉장히 많이 생겨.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가령 실사자로 된 한자나 여기 이제 무슨 한자가 있다. 그리고 아니면 마음심자로 된 한자가 있다면 이거는 이제 주나라 때 생긴 한자라고 보면 돼. 좀 더 발달한 체계인 거야, 이게. 그래서 이제 이게 표음, 표의 문자에서 표음 문자로 가는 약간 과도기적인 단계이기도 하고, 왜냐하면 너무 많은 단어가 생기다 보니까 옛날에는 일일이 다 그거를 표의, 의를, 뜻을 이렇게 형상화하는 게 목표였는데 그게 너무 많다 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사람의 감정은 수백 가지, 수천 가지잖아. 그리고 그 양잠이란 기술도 수천 가지, 수백 가지인데 그걸 어떻게 일일이 다 표현을 하고 암기하고 사용할 수 있겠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점점 어떤 일종의 규칙처럼 돼가지고 우리가 표를 쓰려면 피읍에다가 요를 쓰고 파를 쓰려면 피읍에다가 알을 쓰듯이 이런 규칙이 생기는 거야. 표음 문자화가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한자도 점점 발달하고 있는 거야. 어쨌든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좀 더 이제 중국어 강의하면서 어떤 이제 역사 강의를 배워줄까 생각을 하다가 또 그게 괜찮다 싶으면은 다음에 또 역사 강의로 돌아올게. 그러면은 모두들 그때까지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다음에도 다시 꼭 보자. 안녕.